예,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생태도시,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살기 좋은 내서읍 출신 진상락 의원입니다.
최근 결혼을 기피하거나 출산을 미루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주거비 부담은 신혼부부와 출산 가구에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입니다. 경상남도의회에서는 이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마련하여 저출산 문제 해결과 더불어 도민의 주거복지 실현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도록 경상남도 신혼부부 및 출산가구 주택구입 대출이자 지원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본 조례의 자세한 내용을 진상락 의원님을 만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결혼과 출산 정말 고민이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두 아이의 부모로서 또 도민으로서 걱정이 큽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해법을 찾기 위해 늘 현장을 살피고 정책을 고민해 왔습니다. 주거 불안정은 결혼과 출산을 미루게 만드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높은 주택 구입 비용과 대출이자 부담으로 인해 출산을 포기하거나 경남을 떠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고자 주거비 부담을 덜어 안정적인 정주 여건을 조성하고 출산을 선택한 가구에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경남에 사는 신혼부부와 출산 가구가 집을 살 때 경상남도에서 이자를 지원하는 제도의 근거로 주거비 부담을 줄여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더 많은 아이들이 경남에서 태어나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조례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신혼부부와 출산가구 모두 주택구입 대출이자 지원 대상이지만 출산가구는 별도로 집중 지원합니다. 둘째, 출산한 자녀 수에 따라 지원 기간을 최대 오 년씩 추가 연장할 수 있어 자녀를 더 많이 낳을수록 혜택이 늘어납니다. 대상 기준도 명확합니다. 도내 실거주 무주택 세대, 소득에 따른 차등 지원까지 적용해 형평성과 실효성을 모두 챙겼습니다. 이 조례를 통해 신혼부부와 출산가구가 주택을 구입할 때 부담해야 하는 대출이자를 지원받게 되어 주거비로 인한 경제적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자녀 수에 따라 지원 기간이 연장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출산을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효과도 기대됩니다. 나아가 정부의 신생아 특례 대출과 연계할 경우 주거 마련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 효과가 더욱 극대화되어 젊은 세대의 경남 정착과 인구 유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조례는 출산이 애국이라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출발했습니다. 단순한 출산 장려를 넘어 아이를 낳고 기를 수 있는 실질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저출산 문제 해결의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출산과 양육에 따른 부담을 덜어드리고 젊은 세대가 경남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다양한 출산 친화 정책을 강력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